퍼플아카데미 레벨별 reading 지수 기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여러분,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퍼플 아카데미에서는 세 가지 미국 공교육의 reading 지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Guided Reading Level이라고 하는 지알엘 레벨, 미국 교과서의 기준이 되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reading 기준을 잡는 지수를 쓰고 있고요. 두 번째, 예, 사교육기관인 보통 르네상스 러닝사에서 잡는 아토스 레벨, AR, 에스알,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는 요 레벨을 잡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가 메타매트릭스사라는 미국의 비영리 사단법인 기관에서 하고 있는 아이들의 읽기, 독해 지수를 갖고 있는 렉사일 레벨 세 가지를 가지고 퍼플 아카데미는 reading 지수 가이드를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떤 지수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일단 입학을 하면 알파벳부터 시작하는 아이의 경우에 알파벳부터 시작하면 reading을 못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아이들도 한글 교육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리을을 한다고 해서 아이가 한글책을 읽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알파벳을 아는 부분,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 Guided Reading Level, 지알엘 레벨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퍼플 아카데미 reading 레벨에서 처음으로 시작하는 건 저희가 리딩 특공대를 하고 있는 거죠. 리딩 특공대는 지알엘 레벨로 움직이면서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알파벳부터 차근차근 시작해서 아이가 미국 공교육의 이 학년의 시작 레벨이 되도록 가이드를 합니다. 미국 공교육에서 일 학년도 있고 또 kinder, 예, 유치원도 있죠. 유치원 과정에서 배우는 과정을 뛰어넘어서 아이들이 떠듬떠듬 읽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문장을 읽을 수 있는 레벨까지 지알엘 레벨로 가이드를 합니다. 그 이유는요. 지알엘 레벨이 미국 공교육에서 사용하는 아이들이 조금 더 성취할 수 있는 단위고 그리고 또 정교하게 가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알엘 레벨은 파닉스 레벨과 이렇게 맞물려서 되어 있는데요. 파닉스의 대표음가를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Pre-K 단계의 시작이 A 레벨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B 레벨은 알파벳 스물여섯 개가 갖고 있는 대표음가 플러스 모음 A, E, I, O, U 중에서 A와 O를 같이 배우는 게 B단계입니다. 보통 Guided Reading Level로 된 책들을 보면 A레벨 패턴, B레벨 패턴, C레벨 패턴이 보통 일상에서 많이 쓰는 어휘와 표현들이 들어있습니다. 결국은요, 언어라는 건 읽을 때 따로, 말할 때 따로, 쓸 때 따로가 아닌 거죠. 이게 세 개가 어우러져서 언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일상에서 말을 배우듯이 우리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국어의 가장 기본적인 말을 배우는 것처럼 말을 배우듯이 학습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리딩 특공대가 리딩이라는 말이 있어서 단순하게 책을 읽는 연습만 하나 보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리딩 특공대 안에는 아이가 speaking에 대한 영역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일상에서 많이 쓰는 표현을 반복해서 내 소리로 내서 읽어보면 아이들이 speaking의 능력이 자연스럽게 발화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speaking을 발화를 시키면서 또 무엇을 할까요? 아이들이 읽어가는 거죠. 자기 스스로 충분히 인지하고 읽어갈 수 있도록 천천히 가이드해서 리딩 레벨을 발전을 시킵니다. 퍼플 아카데미에서 보통 G나 H 단계까지 아이들이 학습을 하게 되면 미국 초등학교 이 학년 정도 레벨이 되는 아토스 레벨로 에스알 이 점 영 정도에 도달을 합니다. 보통 시중에서 이 점 영 정도의 그 레벨에 도달하는 건 영어 유치원 졸업하는 아이들 수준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 점 영 정도에 도달했을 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독을 하면서 아이들이 정답률을 높이고 내가 알고 있는 언어를 바탕으로 새로운 단어, 새로운 표현을 익혀나가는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아토스 레벨, AR 레벨을 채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이 점 영부터 시작해서 한 사 점 영 정도 될 때까지, 미국의 사 학년 첫 레벨이 될 때까지 처음에 Readers를 읽고 Early Chapter Book을 읽고 챕터 북을 읽어가면서 어휘의 수, 표현의 수를 늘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리딩 지수 기준으로 보면 이 점 영에서 사 점 영 정도까지는 이 르네상스 러닝의 AR, 에스알 레벨로 주로 가이드를 합니다. 사실 이제 이 AR, 에스알 레벨이 스토리 위주의 내용에 적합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보다 정교하게 독해나 조금 더 언어 실력을 높이기 위한 그 문장의 표현, 이런 부분들을 가이드 할 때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퍼플 아카데미에서 빅데이터로 계속 가이드를 하면서 퍼플 아카데미 내부적으로 세운 규칙이라서요. 저희는 사 점 영 아이들이 렉사일 한 오백 렉사일 이상이 되면 그 뒤로는 렉사일을 보고 가이드를 합니다.
렉사일의 성취도에 따라서 아이가 학습력이 올랐는지 내렸는지, 읽기 능력이 보다 향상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이죠. 제가 단계별 학습 가이드를 말씀을 드렸을 때 보통 이제 플루토부터 본격적으로 쓰기나 grammar 학습 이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했죠. 플루토 메테오에서 중점적으로 들어가거든요. 보통 사 점, 삼 점 오에서 사 점 영 요, 요 사이에 아이들이 플루토부터 시작해서 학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플루토에서 학습을 하면서 아이들이 보통 내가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단어를 배운 거를 써보고 활용해보고 글을 써면서 내 걸로 만드는 학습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이런 학습 과정을 거치면 아이들 그 뒤부터 렉사일이 꾸준히 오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이가 처음에 읽기 시작하는 이 점 영 정도까지는 guided reading 레벨로 천천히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지 않게 도전적으로 읽을 수 있게 가이드를 하고, 또 이 점 영부터 사 점 영 정도까지는 예, 그 글의 양, 여러분 말씀, 많이 말씀하시는 글밥을 늘리기 위해서 많은 표현을 배우기 위해서 예, 아토스 레벨, AR 레벨로 가이드를 하고, 그리고 사 점 영 이상 학습적으로 넘어갈 때는 렉사일 레벨로 가이드를 하는 것입니다. 퍼플 아카데미에 많은 영어 독서 지수가 있고 영어 레벨이 있어서 많이 혼동스럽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오늘 그 정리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